네, 문산김서방입니다. 저기 산을 보시면 지금 오늘이 1월 4일입니다. 얼마 전에 눈이 와서 저렇게 하얗게 됐는데, 이 산을 보시면 여기 어둡게 보이는 곳은 소나무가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회색이 많은 곳은 이제 참나무라든가 이제 다른 나무들이에요. 지금 1월 달에는 돼지들이 교미철이기 때문에 이런 얕은 산, 오른쪽 왼쪽에 있는 얕은 산보다는 저기 중간에 있는 눈 덮인 하얀 산 바로 밑에, 그렇게 높은 산에, 이렇게 높은 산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돼지들이 교미철이라서 신경이 굉장히 날카롭고요. 그리고 여러 마리가 무리지어 있어요. 지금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돼지가 이제 교미철에는 먹지 않기 때문에 살이 많이 빠져요. 살이 많이 빠진다는 것은 그만큼 숫돼지들이 몸놀림이 가볍다, 날렵하다. 그래서 개랑 싸울 때 예전에 그 초겨울에 그 뚱뚱하던 돼지가 아니라 이제는 날씬한 돼지가 돼서 굉장히 싸움을 잘합니다. 그래서 개가 다칠 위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이제 운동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에 얕은 산이라든가 그 산 너머에 또 얕은 산 쪽으로만 가서 운동을 할 거예요. 이쪽에 내려와 있는 돼지들은 이제 무리에서 이탈된 놈들, 수컷 중에 중간 돼지 이하의 무리에서 이탈된 놈들은 이렇게 가끔 이런 작은 산에도 내려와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은 대체적으로 저 높은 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얕은 산에서 마음 놓고 운동을 할 겁니다. 고라니라도 하나 보고 쫓아다니면 운동 엄청나게 되는 거죠. 잠시 후 제가 이제 우리 천둥번개 다니 설아와 함께 또 뛰겠습니다. 자, 좋다. 뛰어라 그래, 오랜만에. <laughs> 천둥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라. <laughs> 물 먹어. 번개, 아이고 신나라. 잘 뛰어, 번개가 아주 잘 뛰어. <laughs> 설아, 다니. 설아는 지금 번지수를 잘 못 찾고 있습니다. 오빠들이 절로 갔는데 <laughs> 따라가는구나. 봅시다. 발자국이 오래된 발자국들 뿐에 햇발은 없고, 없습니다. 잘 됐네요. 돼지 만나면 걱정했는데 잘 됐습니다. 꼭 이렇게 총이라든가 이런 거 안 찾아오는 날엔 꼭 만나더라고. 근데 지금 발은 없어요. 예, 발 없습니다. 자, 열심히 한번 뛰어보자. 피터 가자. 가. <laughs> 자, 한바탕 돌고 왔으니 또 뛰어. 가, 가, 가. 아이, 잘 뛴다. 아이, 잘 뛰네. <laughs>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참 멀리도 다닌다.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참 멀리도 다녀. 또 가봐, 가봐. 아이고, 어디 갔다 왔어? 어? 어디 갔다 왔어? 번개야. 자, 뛰어. 자, 뛰어. 천둥이한테로 뛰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천둥이도 쫓아가네. 뭐가 있나? 아이, 피터가 나오는 거 보면 뭐 없어요. 설아도 다시 나오고. <laughs> 신난다. 그래, 신났어. 저리 간다. 설아. 개인적으로 사냥개는 좀 밝은 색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호피무늬라든가 이런 진한 이런 거, 이런 색깔, 예, 이런 색깔은 솔직히 돼지하고 조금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특히 목사냥할 때 이런 개들이 그 호피무늬 같은 것들, 그리고 진한 똥색 이런 것들이 막 쫓다 보면 돼지인지 개인지 헷갈리게 또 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번개가 오네. 번개야, 어디 갔다 왔어? 스톱. <laughs> 어디 갔다 왔어? 물 먹어. 가서 얼른. 물 먹어. 응. 물 먹어. 응. 천둥이랑 다니가 올라가고, 피터 따라가봐. 따라가봐. 이 새끼.
<laughs> 번개야. 아이고, 다 젖었네. 아이고. 그래, 천둥이 간 대로 쫓아가. 설아도 가고. 저기가 돼지 다니는 길이 있는데 요즘 이렇게 낮은 산에는 아마 안 왔을 거예요. 열심히 운동이나 하라고 냅둬야죠. <laughs> 번개 등짝이 뭐니? 싸운 것도 아니고. 야, 이리 와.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뒤로 와. 설아야. 와, 설아 몸 봐. 점점 근육질이 되어가네요. 이 봐. 와, 우리 설아. 기집애인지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네. 아, 이제 오빠들보다 더 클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비빈 게 동물 사체예요. 저거 지금 아까 제가 번개 등이 젖어 있어서 왠가 봤더니 지금 냄새가 동물 사체네요. 네, 동물 죽은 거에다 비빈 겁니다. 저거를 왜 비비는지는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요, 이제 사냥감에 채취를 묻혀서 자기의 채취를 가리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돼요. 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게 왔어, 설아, 천둥이도. 아유, 다리는 발바닥이 찢어져서 지금 쩔뚝거리고. 야, 개꼬라지 봐라 또. 아. <laughs> 야생이다, 야생. 그래. 아우, 제 얼음도 막 씹어 먹어. 야생이야. 응? 또 우리 번개 쥐 잡습니다. 네. <laughs> 아, 뭘 비볐는지 냄새가 아주 아우 아우. 실컷 실컷 노는 것들은, 예, 요렇게 <laughs> 이제 멀리 안 다니고 힘들게 안 다니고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놀아요. 예. 많이 노는 거죠. 지칠 줄 모르는 우리 이 아주 강한 체력의 천둥이만 이렇게 싸돌아다닙니다. 피터는 뭘 지금 보고 있는데 뭘 보는 건지 모르겠네. 천둥아, 아이, 너 얼굴에 상처가 났더니 영 인물이 아니다.
아까 계속 노려보던 피터까지 갑니다. 뭐가 있나? 쭉 개들이 올라가네요. 지켜보지요. 뭐 설마 뭐가 있을라고. 열심히 운동이나 해라 이것들아. 번개야. 아우, 냄새야. 저놈이 9개월 때 멧돼지가 1m 20이었어요, 길이가. 아, 그걸 얘가 물어잡았는데 그때 진짜 온몸이 피투성이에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 냄새야. 뭘 비벼서 그렇게 냄새가 진짜 참, 네. 그 어린 나이에 굉장했었습니다. 이제 1년 반이 이제 훌쩍 지났네요. 번개, 이리 와봐. 아, 냄새 싫어. 진짜 그때 완전 피투성이 흙에, 아니 저 털에 피가 묻으니까, 야, 이게 흙, 이렇게 흙이 묻은 거는 금방 지워져요. 털어지고. 근데 피가 묻은 거는 굉장히 오래 가요. 며칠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얘가 완전히 그냥 다치지는 않았는데 그 돼지 피가 그렇게 잔뜩 묻어가지고 며칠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아주 그냥 오링 됐었어요, 에너지가. 그러던 것이 이제 저렇게 많이 컸네. 아, 이 군사들이 또 오는군. 얘네 둘이 짝이 잘 맞아요. 하나는 길고 짧은데, <laughs> 곁을 잘 안 줘, 얘가. 일로와, 천둥이. 아이고. 아, 이거 얼른 놔야지, 상처가. 약 발라줄게, 이따가 가서. 올라가봐, 가봐, 올라가봐. 내려왔네. 가봐, 올라가봐. 형한테 가봐. 형 자꾸 올라가더라, 글로. 다니는 발바닥이 찢어지고 빨리빨리 못 다니나 봐요. 아직도 안 오고 있어. 좀 이따 오겠죠? 언제 차에 탔어? 응? 동생들은 절로 뛰어갔구만. 그만 뛸 거야? 그만 뛸 거야? 어, 그만 뛰어. 자, 차에 타. 이리 와. 이리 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어서 차에 타. 들어가. 여기 있잖아. 이쪽에 들어가. 일로 들어가. 그렇지. 아우, 이뻐라. 아유, 잘했어요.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하네. 천둥이 잘하네. 아이, 잘했어. 잘했어, 천둥이. 발. 그렇지.
설아 이리 와. 아이 착하지. 설아 이리 와. 차에 타. 이리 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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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 들어가. 아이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어디 갔다 왔어? 아이 잘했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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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지.